주머니에 뭐 넣으면은.
안녕하세요. 장난감을 넣었는데 털이 나왔어?
아니, 주머니에 털.
어. 어디 갔다 왔어?
엄마랑 똥놀이터 갖고 왔고 별이 데리고 와서 편의점에 가서 엄마 돈을 다 써버리고 왔어.
헐, 엄마 돈 오늘 얼마 썼어?
응, 130만 원.
헐.
걱정 마. 내 돈 잘 벌어놔서.
뭘 걱정? 헐. 여기가 어디냐면 자전거 사주러 왔어.
응?
자전거.
어디로 가?
자전거 가게로 가야지.
그래? 자전거 가게.
이거 어때? 엄청 멋있는데?
이거?
어.
두 벌이잖아.
어?
두 벌인데?
엄청 멋있는데? 이거 사가자.
왜? 나 아직 제발 자전거 타야 해. 이거는 예뻐?
그거? 여자들 거잖아.
이거 깨져 있다.
응. 그거 사자 그럼.
왜?
아저씨한테 보조바퀴 달아달라 그러면 되잖아.
안 돼. 안에서 골라보자.
안에서? <laughs>
<laughs>
자전거 엄청 많다.
맞아. 그러니까 자전거 가게인가 봐.
어.
헬멧도 있네.
그러네. 가자. 들어가.
응.
아빠는 이거 고르고 왔었거든.
이거?
20인치. 어.
너무 큰 거 같은데.
아니야. 금방 또 클 거잖아.
응, 당연하지.
그렇지. 당연하지. 금방 클 거니까 저거 사야 되지 않을까? 노란색, 파랑색.
좋아. 파란색이라고.
파랑색. 그래.
난 파란색이 마음에 들어.
우와. 자전거 멋진 거 엄청 많다.
다 멋져.
어.
저기 앞에 작은 것도 멋지다 했잖아.
엄마가 이거 사달라 그랬어, 너. 이런 거.
응? 나 이런 거.
그래. 어때? 자전거 마음에 들어?
이런 거?
응.
그래서 아빠가 저거 고른 거야?
그래. 아빠 멋있는 거 사주려고.
재밌다. 멋있기도 하고 만지기도 편하다.
응. 그래.
아까보다 훨씬 쉽지?
그치?
응, 더 쉬워진 것 같아.
응, 응. 겁나 멋있는데?
우와, 우와, 이거 끄는 건 어떻게 돼?
우와. 계속 누르면 꺼져.
<laughs> 이거 안 꺼져. 꺼봐. 예. 와.
브레이크 잡을 수 있어야 되는데?
이렇게 잡아.
어. 응.
그래서
가면서, 아니, 지금은 갈 때는 놔야 되고, 놓고, 가봐.
응. 자, 이제 이렇게 하고
응.
이제 살짝 잡아봐.
옆으로 가는 연습도 해야 돼.
그렇게.
옆으로 가는 연습.
근데 이게 한꺼번에 꽉 잡지 말고 이렇게 살짝 이렇게 잡는 연습을 해야 돼.
응. 이렇게? 어?
해봐.
좀 앞으로 가면서 살짝 잡는 연습 해볼까?
그래. 앞으로 가면서 살살 잡는 연습을 해봐. 그렇지. 잘했어.